아침 일곱 시. 알람이 울립니다. 아, 오 분만 더. 아홉 시. 출근길 지하철. 사람들에 치이고 짜증나고 스마트폰만 봅니다. 열두 시. 점심시간. 동료가 한 말에 기분이 상합니다. 하지만 참습니다. 오후 세 시. 회의. 상사의 비판에 화가 치밀지만 애써 웃습니다. 저녁 일곱 시. 퇴근. 지쳤습니다. 집에 가면 소파에 누워 넷플릭스만 봅니다. 밤 열한 시. 침대. 오늘도 의미 없이 하루가 갔네. 익숙한 하루인가요? 이런 일상 속에서 팔정도를 실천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있습니다. 아니, 이런 일상이야말로 팔정도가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천오백 년 전 부처님의 가르침을 이십일 세기 도시 생활에 완벽하게 적용해 보겠습니다. 회사원, 주부, 학생, 자영업자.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특별한 시간도 필요 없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상을 수행으로 바꾸는 겁니다. 일주일만 따라해 보세요. 인생이 달라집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우리는 팔정도를 배웠습니다. 여덟 가지 올바른 길. 잠깐 복습하겠습니다. 정견, 올바른 관점, 사성제를 이해하는 것, 정사유, 올바른 생각, 탐욕, 분노, 해침을 버리는 것, 정어, 올바른 말, 거짓말, 이간질, 욕설, 잡담을 하지 않는 것, 정업, 올바른 행동, 살생, 도둑질, 사음을 하지 않는 것, 정명, 올바른 생계, 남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일로 사는 것, 정정진, 올바른 노력, 선한 마음을 키우고 악한 마음을 버리는 것, 정념, 올바른 마음 챙김, 현재 순간에 깨어있는 것, 정정, 올바른 집중, 깊은 명상 상태. 이 여덟 가지를 순서대로 해야 하나요? 아닙니다. 이건 체크리스트가 아닙니다. 하나의 유기적 시스템입니다. 부처님은 이걸 수레바퀴에 비유하셨습니다. 여덟 개의 바퀴살이 모여 하나의 바퀴를 만듭니다. 한 개만 있어도 안 됩니다. 여덟 개가 함께 작동해야 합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시작할까요? 간단합니다. 하루 일과를 따라가면서 하나씩 적용하는 겁니다.
아침부터 밤까지, 출근부터 퇴근까지 일상이 곧 수행입니다. 자, 함께 하루를 살아봅시다. 새벽 육 시. 기상. 눈을 뜹니다. 잠깐, 바로 스마트폰 잡지 마세요. 이 순간이 중요합니다. 하루의 첫 생각이 하루를 결정합니다. 침대에 누운 채로 세 번 깊게 호흡하세요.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이게 정념입니다. 깨어있기. 그리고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마음속으로 말하세요. 오늘 나는 해를 끼치지 않겠습니다. 오늘 나는 친절하겠습니다. 오늘 나는 깨어있겠습니다. 간단하죠? 삼십 초면 됩니다. 이게 정사유입니다. 올바른 의도 세우기. 아침 육 시 삼십 분 세수. 거울을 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때 자신을 비판합니다. 왜 이렇게 늙었지? 여드름이 또 났네. 살 좀 빼야 하는데. 멈추세요. 거울 속 자신에게 미소 짓고 말하세요. 좋은 아침. 오늘도 고생 많을 텐데 힘내. 이상해 보이나요? 해보세요. 효과 있습니다. 이게 정사유입니다. 자비로운 생각. 아침 일곱 시. 아침 식사. 많은 사람들이 급하게 먹습니다. 티비 보면서 스마트폰 하면서. 오늘은 다르게 해봅시다. 스마트폰 치우세요. 첫 숟가락을 입에 넣기 전에 잠깐 멈추세요. 이 음식이 여기까지 오기 위해 얼마나 많은 사람이 수고했을까요? 농부, 트럭기사, 마트 직원, 요리한 사람. 감사한 마음으로 천천히 씹으세요. 맛을 느끼세요. 질감을 느끼세요. 이게 정념입니다. 먹기 명상. 아침 일곱 시 삼십 분. 출근 준비. 옷을 입습니다. 오늘 뭐 입지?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간단하게 하세요. 깨끗하고 편하고 상황에 맞으면 됩니다. 남들 눈치 보지 마세요. 이 옷 입으면 뭐라고 할까? 이런 생각. 이게 갈애입니다. 인정받고 싶은 욕구. 알아차리세요. 아, 지금 남의 시선을 의식하고 있구나. 그리고 놓아주세요. 이게 정견입니다. 갈애를 알아차리기. 아침 여덟 시. 출근길. 지하철이나 버스를 탑니다. 사람이 많습니다. 밀립니다. 누군가 발을 밟았습니다. 화가 납니다.
멈추세요. 세 번 호흡하세요. 들숨, 날숨. 이 사람도 힘들겠지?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 이게 정사유입니다. 자비로운 해석. 만약 자리가 있다면 주변을 보세요. 노약자, 임산부, 아이를 아는 사람. 자리를 양보하세요. 말없이 자연스럽게 여기 앉으세요. 이게 정업입니다. 선한 행동. 출근길에 스마트폰만 보지 마세요. 때로는 그냥 창밖을 보세요. 하늘, 나무, 사람들. 그냥 관찰하세요. 판단 없이. 이게 정념입니다. 깨어있기. 오전 아홉 시. 사무실 도착. 안녕하세요. 동료들에게 인사합니다. 간단하지만 중요합니다. 미소와 함께 눈을 마주치며 형식적이지 않게 잘 주무셨어요? 커피 드릴까요? 작은 친절입니다. 이게 정어입니다. 친절한 말. 오전 열 시. 회의. 상사가 말합니다. 이번 프로젝트 다시 해야겠어요. 당신은 며칠 밤을 새웠습니다. 화가 치밉니다. 이 사람이 뭘 안다고. 멈추세요. 이 생각을 알아차리세요. 아, 지금 방어적이 되고 있구나. 깊게 호흡하세요. 그리고 들으세요. 정말로 들으세요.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이 문제인가요? 방어하지 말고 이해하려고 노력하세요. 이게 정어입니다. 경청하기. 회의 중에 의견이 다를 수 있습니다. 동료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합니다. 당신은 확신합니다. 내가 맞아. 하지만 말하기 전에 세 가지를 물으세요. 첫째, 이것이 사실인가? 내 의견이 정말 객관적으로 맞나? 확신할 수 있나? 둘째, 이것이 친절한가? 내 말투가 상대를 존중하나? 공격적이지 않나? 셋째, 이것이 필요한가? 지금 꼭 말해야 하나? 침묵이 더 나을 수도 있나? 세 가지 모두 yes라면 말하세요. 하나라도 no라면 잠시 기다리세요. 이게 정어입니다. 올바른 말. 오후 열두 시. 점심시간. 동료들과 식사합니다. 누군가 다른 동료 험담을 시작합니다.
있잖아, 김대리 말이야. 당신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함께 험담하시겠습니까? 멈추세요. 아, 저는 김대리 잘 모르는데요. 또는 점심시간엔 좋은 얘기만 해요. 부드럽게 하지만 단호하게. 험담에 동참하지 않기. 이게 정어입니다. 이간질하지 않기. 혼자 먹는다면 스마트폰 내려놓고 음식에 집중하세요. 천천히 씹으세요. 맛을 느끼세요. 이게 정념입니다. 오후 두 시. 업무. 집중이 안 됩니다. 에스엔에스를 봅니다. 유튜브를 봅니다. 십오 분이 지났습니다. 죄책감이 듭니다. 나는 왜 이렇게 집중을 못할까? 멈추세요. 자책하지 마세요. 알아차렸다는 게 중요합니다. 아, 지금 딴짓하고 있구나. 그리고 부드럽게 돌아오세요. 다시 일에 집중하세요. 이게 정념입니다. 알아차림. 일할 때 이렇게 해보세요. 이십오 분 집중 마이너스 오 분 휴식. 이걸 포모도로 기법이라고 합니다. 이십오 분 동안은 오직 일만. 스마트폰 치우고 알림 끄고 오 분 휴식 때는 완전히 쉬세요. 일어나서 스트레칭, 물 마시기, 창밖 보기. 그리고 다시 이십오 분. 이게 정정진입니다. 올바른 노력. 오후 네 시. 갈등 상황. 동료와 의견 충돌이 있습니다. 내 방식이 맞아? 아니야, 내 방식이 더 효율적이야. 목소리가 높아집니다. 멈추세요. 화장실에 가세요. 세수하세요. 거울 속 자신을 보세요. 이게 그렇게 중요한가? 내가 옳다는 걸 증명하는 게 중요한가? 아니면 문제를 해결하는 게 중요한가? 돌아와서 말하세요. 미안해요. 제가 좀 흥분했네요. 두 방식 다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함께 최선의 방법을 찾아봐요. 이게 정어와 정업입니다. 오후 다섯 시. 마무리. 퇴근 전 잠깐 멈추세요. 오늘 일을 돌아보세요. 잘한 것, 오늘 프레젠테이션 잘했어. 칭찬받았어. 아쉬운 것, 회의 때 좀 더 경청할걸. 배운 것, 화날 때 호흡하는 게 도움이 되네. 감사한 것, 동료가 도와줬어. 고마워. 오 분이면 됩니다. 메모장이나 일기에 적으세요. 이게 정념입니다. 성찰. 정명에 대해 잠깐 이야기하겠습니다. 올바른 생계. 나는 회사원인데 내 일이 정명일까? 질문해 보세요. 내 일이 세상을 더 나쁘게 만드나?
누군가에게 명백한 해를 끼치나? 담배회사, 도박회사, 사기? 이런 게 아니라면 대부분의 일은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어떻게 일하느냐입니다. 정직하게, 성실하게, 다른 사람을 존중하며 회사 물건 가져가지 않기, 근무 시간에 딴짓하지 않기, 동료 뒷담화하지 않기. 이게 정명입니다. 저녁 여섯 시. 퇴근길. 지쳤습니다. 지하철에 앉았습니다. 스마트폰을 꺼냅니다. 잠깐. 하루 종일 화면을 봤습니다. 눈을 좀 쉬게 해줘요. 그냥 앉아 있으세요. 눈을 감거나 창밖을 보세요. 호흡을 느끼세요. 몸의 피로를 느끼세요. 아, 어깨가 뭉쳤구나. 허리가 아프네. 판단하지 말고 그냥 느끼세요. 이게 정념입니다. 몸 알아차림. 저녁 칠 시. 귀가. 문을 엽니다. 다녀왔습니다. 가족이 있다면 인사하세요. 혼자 산다면 자신에게 인사하세요. 신발을 벗으며 하루의 스트레스도 벗으세요. 의식적으로 회사는 회사에 두고 왔어. 지금은 집이야. 이게 정념입니다. 경계 짓기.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저녁 식사. 가족과 함께라면 스마트폰 치우세요. 티비 끄세요. 대화하세요. 오늘 어땠어? 진심으로 들으세요. 그래? 힘들었겠다. 공감해 주세요. 이게 정어입니다. 경청과 공감. 혼자라면 천천히 먹으세요. 음식에 감사하세요. 만든 사람, 재료, 모든 것에. 이게 정념입니다. 저녁 팔 시. 자유시간. 피곤합니다. 소파에 누워 넷플릭스를 보고 싶습니다. 괜찮습니다. 쉬세요. 하지만 의식적으로 선택하세요. 나는 지금 쉬기로 선택한다. 삼십 분만. 타이머를 맞추세요. 무의식적으로 세 시간 보는 것과 의식적으로 삼십 분 보는 것은 다릅니다. 이게 정념입니다. 의식적 선택. 삼십 분 후 일어나세요. 가벼운 활동을 하세요. 설거지, 청소, 빨래. 하기 싫죠? 그래서 더 좋습니다. 하기 싫은 걸 하는 것. 이게 정정진입니다. 노력. 중요한 건 하는 동안 깨어 있는 겁니다. 설거지하면서 설거지에 집중하세요. 물의 온도, 그릇의 촉감, 비누 냄새. 아, 설거지 언제 끝나나? 이러지 말고 지금 이 순간 설거지 자체가 되세요. 이게 정념입니다.
선사들은 말씀하셨습니다. 밥 먹을 때는 밥만 먹고 설거지할 때는 설거지만 하라. 저녁 아홉 시. 자기 개발 시간. 책을 읽거나 공부하거나 취미 활동. 하고 싶은 걸 하세요. 하지만 에스엔에스 무한 스크롤은 피하세요. 계획 없이 유튜브 보는 것도 피하세요. 의도를 가지세요. 나는 지금 영어 공부를 삼십 분 한다. 나는 지금 이 책 한 챕터를 읽는다. 나는 지금 기타 연습을 이십 분 한다. 명확한 의도. 이게 정정진입니다. 저녁 열 시. 명상 시간. 하루를 정리할 시간입니다. 편안히 앉으세요. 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눈을 감으세요. 오늘 하루를 떠올리세요. 영화를 빨리 감기하듯이. 아침부터 지금까지 잘한 것, 아쉬운 것, 배운 것, 감사한 것. 판단하지 말고 그냥 관찰하세요. 오늘 나는 이렇게 살았구나. 그리고 놓아주세요. 내일은 새로운 날입니다. 마지막으로 자비 명상을 하세요. 내가 평화롭기를, 내 가족이 평화롭기를, 오늘 만난 모든 사람들이 평화롭기를, 모든 생명이 평화롭기를. 이게 정정입니다. 명상. 밤 열 시 삼십 분 잠자리 준비. 양치하면서도 깨어 있으세요. 칫솔질의 감각, 치약 맛, 물소리. 자동 모드로 하지 마세요. 이게 정념입니다. 침대에 눕습니다. 스마트폰은 멀리 두세요. 최소 삼십 분 전에는 화면을 끄세요. 블루라이트가 수면을 방해합니다. 누워서 바디 스캔을 하세요. 발끝에서 시작합니다. 발가락이 이완되고 있습니다. 천천히 위로 올라갑니다. 발목, 종아리, 무릎, 허벅지, 배, 가슴, 어깨, 목, 얼굴, 머리, 온몸이 침대에 가라앉습니다. 무겁고 따뜻하고 편안합니다. 이게 정념입니다. 몸 이완, 잠들기 전 마지막 생각. 오늘을 떠올리며 감사하세요. 오늘도 살았다. 감사합니다. 내일도 잘할 수 있을 거야. 이게 정사유입니다. 감사와 희망. 그리고 잠듭니다. 특수상황 대응법. 상황 일. 극심한 화가 날 때 누군가 당신을 모욕했습니다. 화가 치밉니다. 욕을 하고 싶습니다. 때리고 싶습니다. 즉시 대응법. 일 단계 멈추기.
아무 말도 아무 행동도 하지 마세요. 이 단계 호흡. 열 번. 천천히. 깊게. 삼 단계 물 마시기. 한 모금씩 천천히. 사 단계 장소 이동. 화장실, 밖, 어디든. 오 단계 오 분 기다리기. 그냥 호흡만 하세요. 육 단계 자문하기. 이게 그렇게 중요한가? 일 년 후에도 기억날까? 칠 단계 대응 결정. 침착하게 이성적으로. 이게 정념과 정정진입니다. 상황 이 심한 불안이 엄습할 때 미래가 걱정됩니다. 만약 이렇게 되면 어쩌지? 저렇게 되면 어쩌지? 불안이 커집니다. 즉시 대응법. 일 단계 알아차리기. 아, 지금 불안하구나. 이 단계 이름 붙이기. 불안아, 안녕. 너 또 왔구나. 삼 단계 오, 사, 삼, 이, 일 기법. 눈으로 보이는 것 다섯 가지. 손으로 만질 수 있는 것 네 가지. 귀로 들리는 것 세 가지. 코로 맡을 수 있는 것 두 가지. 입으로 맛볼 수 있는 것 한 가지. 사 단계 현재로 돌아오기. 지금 이 순간 나는 안전하다. 오 단계 호흡. 들숨에 나는 날숨에 괜찮아. 이게 정념입니다. 현재로 돌아오기. 상황 삼 유혹에 빠질 때 다이어트 중인데 치킨이 먹고 싶습니다. 금연 중인데 담배가 피우고 싶습니다. 절약 중인데 명품이 사고 싶습니다. 즉시 대응법. 일 단계 멈추기. 즉시 행동하지 마세요. 이 단계 관찰하기. 욕망이 일어나고 있구나. 삼 단계 몸 스캔. 욕망이 몸 어디에 있나요? 가슴, 배, 목. 느껴보세요. 사 단계 파도 타기. 욕망은 파도입니다. 올라왔다가 반드시 내려갑니다. 그냥 관찰하세요. 십 분만. 오 단계 대체 행동. 산책, 물 마시기, 친구에게 전화. 육 단계 재평가. 십 분 후에도 정말 원하나요? 대부분 사라집니다. 이게 정념과 정정진입니다. Closing and 칠 일 챌린지. 자, 우리는 하루 전체를 팔정도와 함께 살아봤습니다. 아침 기상부터 밤 취침까지. 어렵나요? 처음엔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연습하면 자연스러워집니다. 마치 자전거 타는 것처럼 처음엔 비틀거리지만 계속하면 자동으로 됩니다.
자, 이제 제안을 하나 하겠습니다. 칠 일 팔정도 챌린지. 일주일만 해보세요. 매일 하나씩 집중하세요. 월요일 정견의 날. 오늘은 관점에 집중합니다. 모든 상황을 무상, 무아, 고의 관점에서 봅니다. 이것도 변한다. 영원하지 않다. 나도 변한다. 고정된 나는 없다. 집착하면 고통이다. 하루 종일 이 관점으로 사세요. 화요일 정사유의 날. 오늘은 생각에 집중합니다. 탐욕, 분노, 해침의 생각을 알아차립니다. 그리고 바꿉니다. 베품, 자비, 연민의 생각으로 저 사람이 행복하기를 하루 종일 이렇게 생각하세요. 수요일 정어의 날. 오늘은 말에 집중합니다. 말하기 전에 세 가지를 묻습니다. 사실인가? 친절한가? 필요한가? 거짓말, 이간질, 욕설, 잡담 하나도 하지 않습니다. 오직 친절하고 필요한 말만. 목요일 정업의 날. 오늘은 행동에 집중합니다. 모든 행동을 의식적으로 합니다. 해를 끼치지 않습니다. 작은 친절을 실천합니다. 문 잡아주기, 자리 양보하기, 미소 짓기. 금요일 정명과 정정진의 날. 오늘은 일과 노력에 집중합니다. 일을 정직하고 성실하게 합니다. 딴짓하지 않습니다. 선한 습관을 만듭니다. 악한 습관을 끊습니다. 토요일 정념의 날. 오늘은 마음 챙김에 집중합니다. 모든 순간 깨어 있습니다. 먹을 때, 걸을 때, 씻을 때, 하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지금 이 순간에. 일요일 정정의 날. 오늘은 명상에 집중합니다. 삼십 분 이상 앉아서 명상합니다. 호흡에 집중합니다. 마음을 고요히 합니다. 일주일을 돌아봅니다. 칠 일 후 당신은 다른 사람이 될 겁니다. 아니, 원래의 당신을 발견할 겁니다. 집착과 무명에 가려진 본래의 모습. 평화롭고 자유롭고 행복한 체크리스트를 만들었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다운로드 링크가 있습니다. 매일 체크하세요. 습관이 되도록 커뮤니티에 참여하세요. 댓글로 매일 인증하세요. 데이 일 완료. 오늘은 화내지 않았어요. 데이 삼 정어 실천 중. 어렵지만 좋아요. 함께하면 더 잘 됩니다. 서로 응원하고 격려하고 배웁시다. 마지막으로 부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누군가 당신에게 첫마디 무의미한 말을 하는 것보다 당신이 듣고 평화를 가져오는 한마디가 더 낫다. 누군가 당신에게 천편이 무의미한 시를 읽어주는 것보다 당신이 듣고 실천하는 한 줄이 더 낫다. 오늘 들은 것을 실천하세요. 앎이 아니라 삶으로, 지식이 아니라 경험으로, 머리가 아니라 가슴으로, 그리고 발로 한 걸음씩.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하시면 다음 영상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업, 카르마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내 운명은 이미 정해진 건가요? 전생에 업보가 있나요? 어떻게 업을 바꿀 수 있나요? 모든 의문에 답하겠습니다. 댓글로 질문 남겨주세요. 칠 일 챌린지 중 어느 날이 가장 어려울 것 같나요? 이미 실천하고 계신 팔정도가 있나요? 함께 나눠요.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수행이 되기를, 여러분의 일상이 깨달음의 길이 되기를 감사합니다.